2018 평창 동계올림픽이 지속가능성의 새로운 지평을 개척합니다. 2018 평창대회는 역대 어느 올림픽보다 지속가능성 측면에서 한 단계 전진한 저탄소 그린 올림픽을 실현하였습니다. 탄소를 책임지는 대회라는 비전 아래 온실가스 감축 인벤토리를 구축하여 온실가스의 감축과 상쇄 목표 159만 톤을 초과한 165만 톤의 감축과 상쇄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대규모 방문객의 이동에 대비하여 원주에서 강릉 간 고속철도를 건설함으로써 인천공항에서 평창까지 연결되는 대중교통 인프라를 구축하였습니다. 온실가스 배출 최소화라는 목표로 모든 경기장이 녹색 건축 인증과 건축물 에너지 효율 인증을 획득한 친환경 건축물들로 조성되었으며 환경에 미치는 영향은 최소화하고 에너지 효율은 더욱 극대화하는 등 환경올림픽을 실현할 수 있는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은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자연의 보전과 전승을 함께 추진해 나갑니다. 올림픽을 위해 아름다운 평창의 자연자원과 생태계의 훼손은 불가피하였으나 경기장 건설로 인한 산림 훼손을 최소화하기 위해 남녀 코스를 통합하였습니다. 대회 이후 경기장 주변은 계획을 수립하여 복원할 예정입니다. 또한 대회가 열리는 구역 안팎의 대기 및 소음 관리를 위해 경기장 주변의 대기 오염 방지를 위한 저배출 구역을 지정하였고 선수촌 내 녹색 완충구역을 설치하여 깨끗하고 조용한 환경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폐기물 관리에 있어서도 재활용과 일반 폐기물로 단순화시키고 대회에 참가한 외국인들도 분리수거에 참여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특히 많은 양의 물이 사용되는 대회 특성상 신설된 4개의 경기장은 물을 재이용할 수 있는 시설을 설치하였고 처리수는 정기적인 수질 검사를 통해 건물 주변 조경 용수로도 활용할 계획입니다. 전 세계인이 하나 되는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인간과 자연을 더욱 윤택하게 지속가능한 저탄소 그린 올림픽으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갑니다.